지금의 이십, 삼십 대들은 그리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삼사십 년 전의 일본은 현재의 미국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황금기를 누렸습니다. 그 국가의 부유함을 알려주는 일 인당 지디피가 미국보다도 높았던 시기였죠. 그 당시 일본과 한국의 경제 수준 차이는 어마어마했습니다. 한국의 경우 대기업 사원의 월급이 삼십만 원 정도였던 데 반해 일본은 신입사원의 연봉이 일억 원이 넘었죠. 미친 듯한 물가를 보이는 현재 한국과 비교해도 높은 수치였습니다. 지금은 미국의 글로벌 기업들이 전 세계의 돈을 쓸어 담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세계 백 대 기업 중 절반 이상이 일본 기업이었죠. 시티팝과 광고를 통해 그 시절 그들이 즐기던 여유로운 감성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랬던 일본이 최근에는 동남아 나라들 마냥 싼 물가를 즐기기 위해 여행 가는 나라가 되어버렸는데 어쩌다 일본은 이 지경이 되었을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과거로 돌아가 일본이 어떻게 황금기를 맞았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를 지금이나 당시에나 세계 경제의 중심이었던 미국에서 찾을 수 있죠. 그 시작은 천구백칠십 년대 전 세계의 유가, 즉 기름값이 폭등하는 오일쇼크 사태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검은 황금이라 불리는 석유는 지금이나 그 당시에나 전 세계의 경제를 움직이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최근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 국제 에너지 시장에 문제가 발생하자 물가가 오르며 세계 경제가 출렁인 것만 보더라도 그 중요성은 말할 필요도 없죠. 그 당시에도 최근과 마찬가지로 유가가 오르자 물가 또한 오르게 되었습니다. 나라가 잘 살게 되면서 물가가 오르는 것은 바람직한 현상이지만 경제성장 없이 외부적 요인으로 물가만 오르게 되는 것은 그리 좋지 않은 일이었죠. 그래서 미국은 기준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참 지금 당장 벌어지는 일이랑 다를 게 하나 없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기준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대출이자 또한 올라가게 되고 영끌족은 피눈물을 흘리게 되죠. 결국 기관과 개인들은 새롭게 대출을 받아 무언가를 구매하거나 투자하지 않고 그 대신 은행에 돈을 넣어둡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장에 돈이 마르게 되고 돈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죠. 이에 따라 물건의 가치인 물가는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미국은 물가를 잡았지만 돈의 가치, 즉 달러의 가치가 너무 많이 올라서 고생을 합니다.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면 여행 다니며 돈을 쓰는 미국인들에게는 좋지만 자신들의 제품을 다른 나라로 수출해야 하는 미국 기업 입장에서는 그리 좋지 않은 상황이 되죠.
예를 들어 같은 애플의 아이폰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일 달러가 천 원이었을 때는 백만 원이면 사던 것을 달러의 가치가 올라 일 달러가 천사백 원이 되면 백사십만 원이나 줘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올라간 달러의 가치에 의해 미국의 수출이 흔들거리던 이 시기에 꿀 빠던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일본입니다. 싸고 가성비 좋은 도요타 자동차와 일본 기업의 가전제품들이 미국에서 불티나게 팔렸죠. 지금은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적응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일본이지만 장인정신으로 무장한 그 당시의 일본 제품의 품질은 매우 훌륭했습니다. 워크맨, 디지털 카메라, 씨디, 핸디캠 등 그 당시 최첨단 전자제품을 만들고 상용화한 소니는 그 영향력이 현재 애플이 부럽지 않았죠. 오랜 기간 진행되던 소련과의 냉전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 진정한 세계의 패왕이 된 미국은 이렇게 서서히 기어오르는 일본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일본에게 옥상으로 따라와를 시전하죠. 그 옥상이 바로 뉴욕의 플라자 호텔이었습니다. 여기서 바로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이 발생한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플라자 합의죠. 그 내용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일본 엔화의 가치를 높이라는 것이었죠. 계속해서 무역 적자를 보는 불편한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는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려야 할 필요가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냥 생각해보아도 이렇게 환율을 정부의 개입으로 바꾼다는 것은 매우 비정상적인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총 들고 협박하는데 버틸 정도로 일본의 깡따구가 좋지는 않았죠. 결국 일본은 미국이 하자는 대로 하는데 이 결정으로 인해 벌어진 지금 일본의 상황을 본다면 한 번쯤 버텨보는 것이 나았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한방은 일본에게 있어서 아주 치명적이었기 때문이죠. 플라자 합의의 효과는 확실하게 나타나 엔화의 가치는 두 배가 되었습니다. 일 달러당 이백사십 엔이었던 환율이 백이십 엔이 되어버리죠. 렉서스를 살 수 있었던 돈으로 플라자 합의 이후에는 도요타밖에 사지 못하게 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과 같이 수출로 먹고 살던 당시의 일본 기업들에게 이러한 상황은 그야말로 지옥이었죠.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고자 일본은 기준금리 인하를 통해 시장에 돈을 풀어 엔화의 가치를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물가를 내리기 위해 기준금리를 올렸던 미국과는 정반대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은행에 돈을 묶어두어 돈의 가치를 올리는 것과 정반대로 시장에 넘쳐나는 돈을 이용해 기업들에게 뭐라도 해보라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돈으로 기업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연구, 고용, 확장 등과 같이 미래의 성장을 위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업이 성장하고 수익이 창출되면 새로운 직원들을 많이 뽑을 수 있고 급여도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돈이 많아진 직원들은 소비 활동을 열심히 하게 되고 이는 다시 또 기업의 이익이 됩니다. 이는 코로나 시기에 경제가 어려워지자 기준금리를 내리고 국민들의 주머니에 돈을 꽂아준 전 세계의 정부들을 보면 알 수 있죠. 돈을 이렇게 뿌리게 되면 높아진 엔화의 가치도 떨어지게 되어 일본의 가장 큰 문제였던 수출 문제도 해결할 수 있었죠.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일본 정부의 뜻대로 경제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만약 이 방법이 통했다면 일본은 잃어버린 삼십 년을 겪지 않고 다시 순항을 이어가 미국과 어깨를 견줄 만한 초강대국이 되었을 수도 있었겠죠. 금리를 내려 돈을 풀면 기업의 미래 성장을 위해 투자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이들은 넘쳐나는 돈으로 주식과 부동산을 사들였습니다. 미국에 한번 크게 데인 경험이 있었던 일본의 기업들은 미래가 불확실한 연구개발이나 공격적인 확장보다는 안정적인 자산 투자를 선택했습니다. 아무리 자신들이 기를 쓴다 하더라도 미국 정부의 개입 한 번이면 쫄딱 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이는 어쩌면 당연한 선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기관이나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들도 영끌을 하여 주식과 부동산을 사들였습니다. 그렇게 사들이고도 돈이 남았기 때문에 해외 투자 또한 어마어마하게 했죠. 현재 이 시기에 이렇게 투자된 해외 투자 자본이 일본을 먹여 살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규모가 엄청났죠. 아무튼 이렇게 정부가 돈을 기껏 풀었지만 시장의 돈은 기업들을 성장시키지 못하고 시가총액만 미친듯이 올려놨습니다. 이 또한 코로나 시기에 폭발적으로 상승한 코스피 지수를 보면 이해가 쉽죠. 물론 그 당시 일본은 그 정도가 훨씬 더 심했습니다. 기업의 성장에 돈이 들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업의 실질적인 가치는 그대로거나 오히려 더 떨어졌는데 시장에 돈이 워낙 많이 풀리다 보니 시가총액만 올라가는 비정상적인 상황이 발생한 것이죠. 부동산은 상황이 더 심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부동산이 어떻게 거래되었는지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기업이나 개인들이 낮은 금리를 이용해 사실상 은행 것이나 마찬가지인 상태로 부동산을 삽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매한 부동산을 담보로 또다시 대출을 받아 더 좋은 부동산을 사죠. 이론상으로는 이걸 반복하면 천만 원만 있어도 백억짜리 부동산을 살 수 있었습니다. 다음의 그림과 같이 하나의 부동산이 수없이 많은 부동산을 떠받치고 있는 상황이었죠. 은행들도 대출자를 보는 것이 아니라 담보만 보고 대출해 주었기 때문에 집에서 키우던 개 이름으로도 대출이 가능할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대출을 통해 호황기를 누리던 일본의 은행들은 세계 십 대 기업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였죠.
아무리 미국이 현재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한다고 해도 세계 십 대 기업에 미국 은행이 다섯 개나 들어있는 것은 말이 안 되니 이 버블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 수 있죠. 그 결과 일본의 부동산은 다섯 배까지 올라 현재 한국과 비교해도 상대가 안 될 만큼 미친듯이 폭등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쿄를 팔면 미국을 살 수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게 되었죠. 이렇게 개판이 난 집값 덕분에 현재 한국에서도 비슷하게 벌어지는 일이 일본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사람들이 결혼을 하지 않으며 애는 더더욱 낳지 않게 되었죠. 현재로부터 거의 사십 년 전이었던 그 당시에는 지금보다도 더더욱 이러한 투기 행위를 통해 이익을 얻는 사람들은 극소수였을 테고 대부분의 서민층들은 끝없이 올라가는 집값을 그저 쳐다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청년들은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게 되었죠. 그에 대한 결과로 노령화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현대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사람들은 점점 더 오래 살게 되었지만 젊은 피가 공급되지 못해 일본은 더 이상 과거에 혁신이 없는 고령화된 나라가 되었죠. 더 큰 문제는 바로 노동의욕 저하입니다. 죽을 때까지 일해도 제대로 된 집을 사지 못한다는 현실을 알아버린 일본의 청년들은 열심히 일할 동기를 상실해버리죠. 그냥 해본 주식 투자로 큰 돈을 벌어 이번에 퇴사한다는 동기를 보며 나는 지금 무얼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 뿐이죠. 여기까지는 최근 한국에서 발생한 상황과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데 미친듯이 폭등한 부동산 가격으로 인해 발생한 일본만의 특징이 있으니 바로 초소형 주택의 등장입니다. 너무나도 올라간 부동산 가격을 감당하기 위해서 일본의 집들은 점점 작아지고 촘촘해졌으며 이에 대한 배경으로 잠만 잘 수 있는 캡슐 호텔까지 나오게 되었죠. 마지막으로는 바로 욜로입니다. 집, 결혼, 출산을 포기한 이들에게는 더 이상 미래를 위해 절약이나 저축을 할 명분이 사라졌기 때문에 돈을 펑펑 쓰기 시작하죠. 넘쳐나는 돈을 들고 해외여행을 가거나 명품 혹은 외제차를 마음껏 구매합니다. 결국 정부의 의도와는 정반대로 돈이 사용되었고 일본이라는 나라는 잘못된 길로 들어서게 되었죠. 일본 전 국민의 돈놀이를 더 이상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일본 정부는 늘 그랬듯 이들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를 사용하기로 하죠. 바로 금리를 올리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엄청난 버블을 일으키고 있었던 부동산 대출을 규제하죠. 시장에 돈이 마르자 더 이상 대출을 못 받게 된 개인과 기업들은 더 이상 돈놀이를 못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어마어마했던 부동산 거품이 꺼지기 시작합니다. 부동산을 담보로 투기를 했던 수많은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대출 이자와 더불어 집을 싹 다 팔고 평생 일해도 전부 갚을 수 없는 빚더미에 깔리게 되었죠. 숟가락을 얹어보려 무리해서 막차를 탄 서민들 또한 평생 팔리지 않을 집을 떠안고 대출만 갚으며 살게 되었습니다. 실질적인 성장 없이 시가총액만 끝없이 올라가던 기업들도 망해버렸죠. 물론 이 버블의 중심에 있던 주요 은행들도 줄줄이 파산합니다. 이제 돈이 없어진 일본의 국민들은 찬란했던 황금기를 뒤로하고 절약하기 시작하죠. 이에 대한 결과로 가성비를 앞세운 다이소와 아울렛 같은 것들이 유행합니다. 일본의 경제불황이 시작되던 이 시기에 출생하여 희망도 의욕도 없이 무기력한 세대를 나타내는 사토리 세대는 이러한 일본의 사회적 풍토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지금은 고인이 된 아베 총리가 아베노믹스라는 이름으로 돈을 미친 듯이 풀어 경제를 살려보고자 했으나 일본은 더 이상 과거 도요타 자동차와 소니를 앞세워 전 세계를 호령하던 혁신적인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일본은 오일 쇼크라는 배경을 뒤에 업고 있긴 했지만 결국 이들의 핵심 경쟁력은 장인정신으로 무장한 뛰어난 제품이었는데 늙어버린 일본은 빠르게 변화하는 아이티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되었죠. 이제는 금리를 낮춰 돈을 풀어도 기업의 성장을 위한 투자도 안하고 경제버블의 무서움을 알게 된 사람들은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도 안하는 상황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국가는 점점 늙어가고 일을 해야 하는 젊은이들은 그저 하루하루 사는 것으로 만족해버리는 죽어버린 나라가 되었죠. 하지만 워낙 찬란했던 과거를 가지고 있던 일본은 돈이 넘쳐나던 시절 해외 곳곳에 뿌려놓았던 투자 자본에서 나오는 수익만으로도 먹고 살고 있습니다. 마치 젊은 시절 잘 나가던 은퇴한 건물주와 같이 말이죠. 이렇게 일본의 거품 경제를 보면 현재 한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일들과 매우 유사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한국이 일본과 같은 노선을 밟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